네, 중문 부영호텔 개발 사업에 대한 행정소송에서 대법원이 기각했다는 소식 기억하실 겁니다. 원도정이 주상절리대를 보호하고 경관 사유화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며 건축행위 허용 기준을 강화하는 용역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사실상 한국관광공사와 함께 건축행위를 막겠다는 것으로 보입니다. 어떤 내용인지 안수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천연기념물 제443호로 지정된 제주 중문대포 해안 주상절리대입니다. 지난 2016년 부영주택이 해안 절벽을 따라 지상 9층 규모의 호텔 4개 동을 짓겠다며 건축허가 신청을 냈습니다. 제주자치도는 환경보전 방안 변경협의 절차를 이행하지 않았다며 건축허가 신청을 반려했습니다. 사업자가 불복해 행정소송을 제기했지만 최근 대법원에서 기각됐습니다. 제주자치도가 주상절리대를 보호하고 경관 사유화를 막기 위한 추가 조치 계획을 내놨습니다.
이 부지에 호텔이 건축될 경우 주상절리대 북쪽에 이른바 병풍 효과로 인한 경관 가로막기와 사유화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우려가 큽니다.
이에 따라 역사문화 환경보존지역에서 건축행위 허용 기준을 강화하는 용역을 할 방침입니다. 부영주택이 계획한 호텔 건물은 역사문화환경보존지역 4구역에, 주차장과 정원 등은 1, 2구역에 속해 있습니다.
사구역까지도 사실은 건물이 들어설 수 없도록 저희들이 그걸 목표로 해서 절차를 밟겠다는 겁니다.
특히 한국관광공사와 협의해 2단계 중문관광단지 조성계획도 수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한국관광공사는 지난 1996년 이미 2단계 개발사업 시행 승인이 났기 때문에 수정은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더욱이 사업자인 부영주택이 시행자인 한국관광공사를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도 제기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또 부영주택은 환경보존방안 미협의 등 각종 민원사항에 대한 책임은 중문단지 사업 시행자인 한국관광공사에 있고 당초 계획대로 호텔을 신축할 수 있도록 대책을 마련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JIBS 안수경입니다.